네, 여전히 더위가 좀 식지가 않는 상황이네요. 그래도 시원한 소식들 좀 많은 그런 날이었으면 한 생각이 듭니다. 팔월 이일 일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장관 및 차관께서는 오늘 내부 집무 예정입니다. 오늘 제공될 자료는 모두 네 건입니다. 먼저 국방부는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한 대체 복무제 마련을 위해 오늘 자문위원회를 발족하고 첫 회의를 갖습니다. 현재 국방부는 관계부처 실무추진단을 통해서 대체복무 기간과 복무 분야 등 도입 방안을 마련 중에 있으면서 또 오늘 발족하는 자문위원회는 앞으로 실무추진단에서 검토하는 다양한 방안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할 예정입니다. 두 번째로 국방부는 지난 일월 병봉급이 인상된 이후에 병사들의 지출 성향을 분석한 결과 신규 적금 가입 인원 증가 폭이 소비 금액 증가폭보다 훨씬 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국방부는 금융권과 협력하여 이러한 병사들의 저축을 장려하기 위해서 팔월 중에 적립 한도를 지금보다 두 배 높인 장병 내일 준비 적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. 세 번째로 방위사업청은 국방개혁 이 점 영의 일환으로 방위사업 혁신계획을 발표합니다. 오늘 발표는 방위사업 투명성 제고와 효율적인 국방 획득 체계 개선 등을 주요 내용으로 정례 브리핑 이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병무청은 삼 일부터 모든 신고용 병적 증명서를 인터넷으로 발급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합니다. 이번 제도 개선으로 국내외 어디서든 인터넷을 통해서 병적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게 됨으로써 민원인들의 시간적, 경제적 부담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.
예, 저 세계일보 박수창 기자입니다.
네.
오늘 나온 보도자료 중에서 그거 군 장병들 뭐 지출 뭐 그것과 관련된 게 있, 자료가 있었는데 그거 관련해서 그, 그 조사 기간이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인 것 같은데 그러면 거기 모집단 그러니까 장병 몇 명을 대상으로 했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.
네네. 네.
왜냐면 통계가 통계니까 그.
예. 이쪽으로 나오셔서 설명해 주시죠. 예.
예, 복지정책과장입니다. 군마트 사용한 경우에는 일 회 이상 사용한 것을 모집단으로 해서 그 자원이 밖에서 쓴 금액까지 같이 분석을 한 겁니다. 실질적으로 나라사랑 카드를 가지고 있는 그 병사가 군마트에서 사용한 것, 것만 포함을 해서 그 자료를 분석했고, 또 나라사랑 카드를 군마트에서 사용한 카드를 가지고 밖에서 사용한 금액까지 합해서 평균으로 낸 그 금액이 되겠습니다.
그러면은 모집단이 벌써 몇 명인지 <laughs> 좀
한 삼십만 명, 삼십일만 명 정도 됩니다.
삼십, 삼십일만 명이요.
예, 예. 그러니까 나라사랑 카드를 일 회 이상 사용한 것을 일, 유월 달까지 전년도하고 올해 거를 비교를 한 겁니다.
적금도 그 정도 되나요?
어, 적금 같은 경우에는 그 월 평균 한 그 십팔 년도 같은 경우에는 한 삼만 삼천 명 정도가 월 가입이 됐고, 그 십칠 년도는 한 이만 삼천여 명 정도가 가입을 한 겁니다. 그 중에서 십만 원 최대 가입한 인원이 어, 실질적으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그 증가를 한 내용입니다.
방금 말씀하셨던 이만 칠천 명, 삼만 명은 월 단위로 말씀해 주신 거죠?
예, 맞습니다.
네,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? 네, 질문이 없으신 것 같네요. <laughs> 질문이 많을 예상을 했었는데 그러면 오늘 정례 브리핑 여기서 마치고요. 네네, 예, 예. <laughs> 네, 네,
다름이 아니고 지금 국방부에서 만든 어, 기무사 개혁위원회가 오늘 활동을 종료하잖아요.
네.
그 개혁위원회가 정책위원회예요? 아니면 자문위원회예요?
지금 자문위원회로 알고 있습니다. 예.
그렇다면은 자문위원회라고 하는 거는 정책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 국방부 정책 자문, 어, 저 국방부 자문위원회라 하면은 <clears throat> 국방부가 만들어준 안을 가지고 장단점을 어, 보고 그 장점은 뭐고 단점이 뭐겠습니다 하고 자기들의 의견을 개진하는 게 자문위원회거든요.
자문위원회 성격에 따라서는 그 안을 자체적으로 낼 수도 있습니다.
아니 그런 자문위원회는 없는 걸로 제가 이 군 저기 뭐냐 법률가들한테 다 의견 저기 청취를 받았는데요.
예. 예.
그런 자문위원회는 자문위원회 자문이란 말을 붙일 수가 없답니다. 정책위원회라고 해야지.
네, 그러면은 지금 박 기자님께서 제기하신 문제에 대해서 제가 보다 자세히 알아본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중요한 거는 지금 언론 보도도 그렇고 국방부도 이거를 마치 알면서도 방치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게 기무사 개혁위원회는 자문위원회로서 무슨 안을 자기들이 새롭게 생성해서 만들 수 있는 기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기무사 개혁위원회가 새로운 국방부 기무사 개혁안을 만드는 것처럼 보도가 되고 마치 그런 것처럼 국방부도 인정을 해왔거든요.
예.
그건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.
예, 그 사안에서는 좀 보겠고요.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위원회에게서 의견을 하시거나 안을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받아들여서 참고해서 정책화하기도 했습니다.
그리고 중요한 거는 하나 더 질문하고 싶은 거는 이게 지금 기무사 개혁위원회가 국방부가 만든 안을 갖고 자문을 하는 겁니까? 아니면 외부 기관에서 만들어준 안도 같이 비교해서 자문하는 겁니까?
지금 기무개혁위원회에서는 자체적으로 지금 그 안을 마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.
그리고
자문위원회는 그런 권한이 없다고요.
네, 그 사안에 대해서는 제가 자문위원회에 대해 역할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지금 뭐냐면은 자문위원회가 뭘 가지고 지금 뭘 가지고 논의하는지 자체도 지금 파악이 안 됐다는 얘기죠, 지금.
그렇진 않습니다.
아니 뭘 가지고 파악을 하고 있지? 재료를 뭘 가지고 material 뭘 가지고 자문을 하고 있습니까? 그러면요?
아니요, 지금 개혁위원회에서 자체적인 안을 좀 마련하고 있고요. 그 안을 저희가 자문 받아서 하는 부분입니다.
근데 그거 법률적으로 제가 분명히 그럼 분명히 분명히 해야 될 게 제가 저기 특히 저기 뭐냐 이 법률가들 다 자문을 구해봤는데 자문위원회는 자기들이 안을 만들어 가지고 할 권한이 없답니다. 그 정책위원회라는 거고 자문위원회라는 거는 정부에서 만든 자문위원회라는 건 정부 부처가 만들어준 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이런 이런 이런저런 하다 의견을 개진하는 게 자문위원회지 무슨 안을 만들어 가지고 보고하는 건 자문위원회 성격하고 전혀 안 맞다는 거거든요.
네. 예, 그러면은 박 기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보다 정확하게 알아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확실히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. 예. 네네.
예. 추가적인 질문 있으십니까? 예, 없으시면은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치고요. 이어서 그 방위사업청에서 하는 브리핑 준비 조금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. 하고 브리핑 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